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마음속에 브이제이 택제입니다. 안녕. 구독자분들 어제도 긍정적인 하루 보내셨죠? <laughs> 오늘은 구독자분들과 일반 돈가스 그리고 치즈 돈가스를 먹으러 가려고요. 부산 남구 대연동에 위치해 있고요. 상호는 탱크 돈가스입니다. 오, 탱크? 음, 엄청 큰 돈가스가 나온다는 뜻이겠죠? 오늘 저 혼자 먹는데 치즈 돈가스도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 소개는 해드려야 하니 치즈 돈가스, 일반 돈가스 두 개 다 먹고 솔직 리뷰 해드릴게요. 자, 구독자분들 택제이와 함께 돈가스 먹으러 고고싱! 구독, 좋아요도 고고싱!
나는 어떡하죠? 아직 서툰데. 저는 먹는 것만큼은 절대로 서툴지 않습니다. 자, 달려가 봅시다. 여기는 부산 대연동입니다. 대연교회입니다. 대연교회 바로 맞은편에 오늘 제가 먹을 돈가스 식당이 있습니다. 젊은 감성 느낌의 인테리어네요. 자, 탱크 타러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멋지고 미모가 출중한 부부 두 분이서 운영하고 계시네요. 입식 테이블 있고요. 동네 돈가스 식당 크기입니다. 깔끔하네요. 사장님께서 강아지를 사랑하나봐요. 저도 고양이보단 강아지입니다. 돈가스 국내산 제주 생등심 사용하시네요. 그럼 비싸겠지 했는데 아니네요. 탱크 돈가스 육천오백 원입니다. 와, 가성비 지리고요. 치즈 돈가스 팔천오백 원입니다. 다른 메뉴 참고하시고 찍먹은 미리 말씀 부탁드립니다. 맛 좋은 돈가스를 만들어서 따뜻하고 웃음이 넘치는 가게를 가지면 좋겠다고. 크, 뭔가 멋지다. 사장님이 만화를 좋아하시나봐요. 저하고 비슷한 부분이 많네요. 주문한 메뉴가 나왔어요. 수프가 나왔습니다. 파슬리 뿌려져 있고 직접 만드신다고 합니다. 깍두기 직접 만드신다고 합니다. 치즈 돈가스 소스입니다. 먼저 탱크 돈가스입니다. 가로로 길쭉한 크기네요. 와, 진짜 이 정도 크기의 샐러드, 웨지, 감자, 피클, 밥양까지 육천오백 원? 와, 제주 생등심도 사용하고 박수 박수. 비주얼 깡패 치즈 돈가스네요. 폴란드산 모짜렐라 치즈 백 퍼센트라고 합니다. 와, 기대 엄청 되네요. 자, 치즈 굳으면 안 되니 치돈부터 식사.
너무 어렵게 살지 말고 사실 출생하면서 사는 건 생각처럼
와, 주문 동시에 수작업으로 만든다고 하는데 치즈 진짜 엄청나게 부드러워요. 이 세상 치즈가 아니네요.
먹지 않으면 손을 들 수 있지만.
겉튀김도 바삭바삭하게 정말 맛있습니다. 와, 치돈은 하루 한정 열 개만 판다고 하는데 진짜 서로 주문하려고 경쟁 붙겠는데요. 저는 두툼한 고기 안에 치즈 들어가 있고 썰어서 먹는 치돈만 먹어봤는데 아, 이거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와, 소스도 토마토 파스타 소스 맛인데 적당히 새콤하고 달달하면서 고소한 맛도 나고 파스타면 넣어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그냥 퍼먹어도 자극적이지 않아요. 연돈하고 비슷한 치돈인데 그냥 여기 오세요. 아니 뭐 연돈도 맛있겠지만 바삭한 튀김과 부드러운 치즈 충분히 만족하실 거예요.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치돈은 이렇게 손으로 잡고 먹어야 제대로 먹는 거죠.
자, 코카콜라 한 잔.
기본 하나, 아, 기본 곱빼기.
정말 치즈 돈가스는 먹는 재미가 있네요. 아, 깍두기도 직접 하신 건데 안 짜고 간 딱 맞고 맛있습니다. 자, 입 헹궈주고 탱크 돈가스 먹자잉. 고기 두께는 두꺼운 쪽보다 얇은 쪽에 가깝고요. 겉바속촉은 이런 거 먹을 때 쓰이는 표현이죠. 진짜 고기 질이 너무 좋아요. 확실히 신선함이 느껴지네요. 제주 생등심 맞네요. 소스도 한몫합니다. 기름 냄새 안 나고 돼지 잡내 이딴 거 전혀 안 느껴지고 그냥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할 만한 돈가스입니다. 그리고 탱크 돈가스는 하루 오십 개 한정이에요. 자, 깍두기와 함께 한 입.
그런 데 가는 건 괜찮을 거야.
아, 수프 먹는 걸 깜빡했네요. 와, 수프도 직접 만드시는데 정말 우유처럼 부드러워요. 미친 수프네요. 저 깍두기 수프 좋아하는데 정말 수제 수프 느낌 팍팍 나네요. 합격, 합격!
이거 먹고 먹어요.
수프가 너무 부드럽고 자극적이지 않아 돈가스에 푹 찍어서 먹으니 와, 무더운 여름 찬물로 샤워하는 느낌처럼 소름이 돋네요. 정말 치즈가 시간이 지나도 심하게 굳지 않고 부드러움이 유지가 되네요. 정말 잘 튀기셨네요.
세 달에 한 번씩.
정말 이 식당은 오 년 정도 된 식당인데 백종원 선생님께서 좋아하실 것 같아요. 많은 돈가스를 손님에게 다 판매하지 않고 한정으로 판매를 하는 건 돈가스 하나하나에 정성을 넣어서 돈가스를 만들겠다는 뜻이겠죠. 장사 잘 되니 욕심 부려서 손님 다 받고 하다 보면 돈가스의 질이 떨어질 수도 있는데 사장님 정말 마인드 멋집니다. 사장님 정말 정말 잘 먹었습니다. 뿅.
네, 정말 정말 잘 먹고 왔습니다. 아, 진짜 일반 돈가스, 치즈 돈가스 두 개 다 주문하길 잘했네요. 칭찬해, 칭찬해. 부부가 운영하고 있는 돈가스 식당인데 남자 사장님은 요리를 담당하시고 여자 사장님은 서빙을 담당하시는데 백종원 골목 식당 나온 연돈급으로 호흡이 척척 잘 맞으시더라고요. 정말 밝은 웃음으로 맞아주시고 친절하셔서 기분 좋았습니다. 저 연돈 안 먹어봤지만 치즈 돈가스 이 정도 퀄리티면 솔직히 제주도 훅 날아가서 줄 서면서까지 먹을 필요 없지 않을까요? 그리고 일반 돈가스는 하루 오십 개 한정, 치즈 돈가스는 하루 열 개 한정이라고 하니까 오픈하자마자 가셔서 드셔야 할 거예요. 정말 만족스러운 식사였어요. 자, 구독자분들 오늘도 사랑스러운 하루 보내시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